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새인티비 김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책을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 제가 요즘에 배드민턴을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배드민턴 자세랑 용어가 들어가 있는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이렇게 둘러보면 돼 있고, 옆에는 배드민턴 교본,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청주 오창호수 도서관에서 빌렸고요. 보시면 셔틀콕 던지기 이런 게 있거든요. 자, 이제 제가 어떻게 배드민턴을 좋아하게 됐는지 말씀해 드릴게요. 음, 제가 학교에서 권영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배드민턴을 하다 보니까 와, 나도 배드민턴 잘해가지고 아시아 선수처럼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배드민턴을 좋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스포츠를 좋아하시나요? 어떤 스포츠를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배드민턴은 진짜 재밌는 스포츠예요. 근데 여러분, 배드민턴이랑 테니스랑 뭐가 다른지 아세요? 테니스는 라켓이 이렇게 짧은데 배드민턴은 라켓이 엄청 길이가 길어요. 그리고 네트도 다른 점이 있어요. 네트는 어, 배드민턴 네트는 이렇게, 이렇게 위로 돼 있고요. 테니스 네트는 이렇게 밑으로 돼 있어요. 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배드민턴을 왜 좋아하고 왜 좋아하는지 소개해드렸고요. 이 책도 소개해드렸어요. <laughs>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